집 안에 죽어있는 공간 그냥 방치하고 계신가요? 베란다, 세탁기 옆 틈새, 냉장고 옆 공간까지 생각보다 활용 못하는 곳 꽤 많으실 거예요. 오늘은 그런 공간을 3배 넓혀주는 수납 끝판왕 아이템 3가지 직접 소개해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좁은 집도 넓게 쓰는 비밀 바로 이해되실 겁니다. 자꾸 쌓이는 짐, 정리할 곳 없어서 골치 아프셨죠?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Kleeno 접이식 양문 수납장입니다. 이 수납장 하나면 복잡한 조립 없이 딱 1분, 그냥 박스에서 꺼내서 펼치기만 하면 끝입니다. 투명 도어 덕분에 안에 뭐 들었는지 한눈에 보여서 편하고요. 깔끔한 화이트 컬러라 어떤 인테리어든 자연스럽게 어울립니다. 거실, 베란다, 아이방 어디든 활용 가능해서 만능 수납템이라고 불려요. 하단 바퀴로 이동도 편하고 중간 선반 높이도 자유롭게 조절 가능해서 신발부터 이불까지 사이즈 상관없이 쏙쏙 정리됩니다. 지금 정상가에서 43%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다니까 놓치면 다시 못 볼 가격. 영상 설명란 확인해보세요. 두 번째는 창고처럼 방치된 베란다를 호텔처럼 바꾸는 방법입니다. 바로 코믈리 원터치 다용도 접이식 철제 선반이에요. 이건 진짜 꺼내자마자 바로 펴서 쓸 수 있습니다. 조립 전혀 없습니다. 그냥 박스에서 꺼내면 끝. 설치 스트레스 전혀 없죠. 주방, 욕실, 베란다 어디든 잘 어울리고요. 튼튼한 X자 프레임이라 무거운 것도 걱정 없이 척척 올릴 수 있어요. 하단에 바퀴가 있어서 필요한 공간에 쓱 이동 가능하고 청소도 간편해집니다. 그리고 접으면 얇게 보관되니까 공간도 안 차지하죠. 요즘 진짜 핫한 제품인데요. 지금 특가 할인 중이라고 하니까 필요하셨던 분들 이 타이밍 놓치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소개할 제품은 잊혀진 틈새 공간에 숨을 불어넣는 아이템이에요. 냉장고 옆, 세탁기 옆 그 애매한 틈새, 그냥 두기 너무 아깝잖아요. 코멧 이동식 틈새 선반. 이건 단 13cm의 초슬림 디자인으로 진짜 어디든 쏙 들어갑니다. 깔끔한 화이트 컬러라 주방, 욕실, 침실 어디에 둬도 인테리어 해치지 않고요. 내구성 강한 PP 소재로 주방용품, 화장품, 책까지 안정적으로 수납할 수 있어요. 하단 바퀴 덕분에 이동도 쉽고 청소할 때도 그냥 슥 밀면 끝. 3단 구조로 공간 활용도 끝내주고 원하는 높이에 맞게 선반 조절도 가능해요. 지금 구매하시면 정가 대비 무려 46% 할인된 가격. 틈새 공간 그냥 버리지 마세요. 이 선반 하나면 그 공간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세 가지 수납템 어떠셨나요? 버려지는 공간을 살리는 똑똑한 선택. 지금이 바로 실천할 타이밍입니다. 혹시 여러분은 집에서 가장 활용 안 되는 공간이 어디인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비슷한 공간 맞춤 아이템도 다음 영상에서 소개해드릴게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용한 아이템으로 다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